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뉴스들로 호재가 될 만한 뉴스들을 찾기가 힘들지만 그 와중에 돈이 될 만한 뉴스들을 찾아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들을 보신 분들이라면 매수 가능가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심심찮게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뉴스 재료가 사라지지 않을 때까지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흐름 같이 지켜보시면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돈을 든 남자 돈든남입니다. 뉴스재료 관심종목 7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가 지속되는 가운데 다른 한쪽에서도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인데요. 미국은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국가이고 중국은 사회주의를 대표하는 국가입니다. 미중 갈등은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왔는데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해서 점점 더 가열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바이든이 임명한 미 대표단이 대만에 도착했지만 중국은 헛수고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번 미국의 대표단이 대만을 방문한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대만에서도 일어날 가능성에 중점을 뒀는데요. 상세 내용 살펴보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현실화한 상황에서 닮은 꼴인 대만에 대한 중국의 침공 우려를 사전에 불식하면서 중국이 러시아처럼 대만을 무력으로 침공할 경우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사전 경고장을 날린 것으로 해석된다고 하네요. 그런 와중에 가만히 있을 중국이 아니죠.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 대만 방문단에 대한 논평을 요구받자 미국이 그 누구를 파견해 대만을 지지하든 모두 헛수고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당시 미국과 주변국이 참전을 하지 않은 것은 군사 투입이 되는 순간 사실상 세계대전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었는데요. 그만큼 덩치 큰 두 국가 간의 신경전에 점점 더 관심이 쏠릴 것 같습니다. 뉴스 내용 관련해서 대표적인 미중 갈등 관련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동국알앤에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이 있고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희토류 관련주는 미중 갈등이 심화될 때마다 심심찮게 시세를 줬었는데 최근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동국 알앤에스의 경우 증시의 불안정함과 동시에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하고 눈치를 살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며칠 61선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나서 현재 61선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매수 가능가는 11선 지지받는 자리 4180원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단기 이평들 고개 드는 추세로 기술적으로는 121선 터치가 가능해 보이는 자리입니다.
다음은 유니온입니다. 유니온은 동국 RNS보다는 조금 더 큰 폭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저점 형성 이후 단기 이평들 고개를 들고 있고 121선 돌파를 한 상태입니다. 매수 가능가는 6,910원 되겠고 241선 강한 저항자리 근처이기 때문에 21선이 올라오면서 지지받는지 잘 확인하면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은 굉장히 캔들들이 나란히 서 있는데 최근 증시 변동성을 고려해 봤을 때 한참 수상해 보입니다. 21선 지지받는 2,920원 진입 가능해 보이며 마찬가지로 121선 저항, 241선 저항이 있기 때문에 시세를 주며 꼭 수익 실현 후 대응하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소주에 이어서 맥주 가격도 올랐다고 합니다. 애주가들에게는 아주 슬픈 뉴스인데요. 저의 경우 소주는 혼자서 마시는 경우가 드물지만 맥주의 경우 음료처럼 퇴근 후 한 잔씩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가 조금 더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가격 인상은 원재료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인상을 했다고 하는데 보리 가격 인상과 알루미늄 가격 인상이 주요 원인이라고 하네요. 3월 8일부터 가격을 인상한다고 하니 날짜 까먹지 말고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관련주로는 이름부터 맥주가 들어가는 제주맥주를 필두로 보해양조, 무학이 있겠고 무학은 제가 리오프닝에서도 다뤘던 종목입니다. 먼저 제주맥주는 2월 상한가를 기록하고 나서 조정 이후 121선에서 반등을 하고 단기 우상향 중입니다. 21선 올라오고 있으니 11선 깨지는 2980원 진입 가능해 보이며 21선이 따라 올라오면서 잘 지지해 주는지 체크하시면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바닥을 찍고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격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 종목은 보해양조입니다. 장기 이평 역배열 자리지만 저점을 깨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 이평들 올라탔고 저점을 더 깨지 않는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121선 돌파는 가능해 보입니다. 21선 살짝 깨지는 자리인 876원 자리에서 진입 노려볼 수 있겠고 제법 낮은 자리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무학인데요. 이 종목은 그대로 10,200원 매수 유효해 보입니다. 21선이 반듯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21선을 찍고 뛰러 가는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는 가격대는 절대 매수 매도의 신호가 아니며 시청자분들께서 공부를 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뉴스들로 호재가 될 만한 뉴스들을 찾기가 힘들지만 그 와중에 돈이 될 만한 뉴스들을 찾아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들을 보신 분들이라면 매수 가능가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심심찮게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뉴스 재료가 사라지지 않을 때까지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흐름 같이 지켜보시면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신선한 뉴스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